영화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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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된다.
영화야 이렇게?
그
영화님으로 할게요.
영화, 영화에게. <laughs>
영화 씨.
영화가 없는 세상을 상상할 수 없잖아요.
영화는 정말 이상한 사람들이 많이 나오잖아요. 영화 속에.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. 나의 이상함이 덜 이상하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고요. <laughs>
우리 머릿속에 있는 그 상상을 어찌됐든 눈으로 보여주고 듣게 해주는 게 영화인 것 같고 그냥 사, 삶, 삶의 일부인 것 같아요. 영화를 보면서 울고 웃고 감동받고 속상해하고 너무 많은 시간을 함께했기 때문에
항상 제 곁에 있었던 건 영화라고 <laughs> 생각해요. <laughs> 착각일 수도 있지만 정말 그만큼 영화관을 좋아해서
어, 한 이십 년째 엄청난 짝사랑을 하고 있는데 <laughs> 너무 좋아해서 좋아한다는 것도 말하기가 되게 어려웠었는데 어, 어쨌든 여태까지 직업으로 영화를 계속 만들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
앞으로도 내 삶에 있어서 영화는 영원히 함께 할 거고
자주 많이 보자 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.
예, 영화님.
영화야, 반갑다. 항상 고마워. 나는 지금 이 순간 촬영을 하고 있어. 나의 이야기가 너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더 많은 사람에게 좋은 영향이 생겼으면 좋겠어.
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쉼없이 달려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. 앞으로 더 멋지고 더 멀리 달리기 위해서 잠시 숨을 고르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
요즘에 소홀해졌다고 생각하지 말았으면 좋겠어. 음. 뭐 전화나 문자가 생겨서 사람들이 더 다양한 방식으로 소통을 했듯이 다양한 플랫폼에서 너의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줬으면 좋겠어.
지금이 위기라는 생각에 뭐 걱정도 있지만 다른 모습으로 그리고 새로운 방식으로 다가올 당신의 모습에 기대가 더 큽니다.
근데 잊지 말아야 될 거는 어,
영화관에서 어떤 작품을 보기 전에 아무 정보 없이 보기 전에 오는 그 설레임이 있어요.
시간을 맞춰서 어, 그 시간 약, 그 시간 약속이지. 그 시간에 극장에 가서 음, 너를 기다리는 것들이 가장 설레이는 일인 거는 네가 알아줬으면 좋겠어.
빨리 그 설레임을 느끼고 싶기도 하고 또 오랜 시간 느끼고 싶어요.
음, 언제나 힘이 들 때 위로가 돼줘서 정말 고맙고, 어, 내가 너에게 받았던 위로를 나 역시 보답하면서 네 곁에서 조금이라도 힘이 돼줄 수 있으면 좋겠다. 힘내.
아마 이 극장에 가지 못하는 이 지금 팬데믹이 아마 영화에는 가장 큰 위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영화는 여태까지 이 인류가 아무리 슬픔과 절망에 빠져 있을 때도 우리에게 정말 항상 아름답고 즐겁고 심오한 것들을 주어왔기 때문에 정말 영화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고, 영화야 너는 잘하고 있으니까 아무것도 할 게 없어. 우리가 잘할게.
아, 정말 고마워. 이게 한마디야.